안녕하세요. 네자매 밥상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별미 옥수수를 한번 쪄보겠습니다. 옥수수는 4개 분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물은 1리터, 이런 컵으로 1리터 넣어주시고요. 이제 소금은 이 밥수저로 3분의 1 정도만 넣어주시고, 이제 육수가 요걸 좀 넣어 주셔야 돼요. 요것도 3분의 1 넣겠습니다. 불을 켜고 뚜껑을 덮어서 준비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옥수수를 꺼내 보겠는데 한 30분 정도 쪘습니다. 네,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매주 언니 간식 드세요.
네.
오늘 준비한 찐 옥수수 어떠셨나요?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